안녕하세요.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강미나 강사입니다. 오늘은 나무 위에 아름다운 색을 표현해보는 나무 컵받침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부받으신 나무 컵받침 만들기 키트의 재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되는 재료는 컵 받침, 섬유 마카펜 세트입니다. 먼저 키트에서 컵받침을 꺼내주세요. 이번 수업에 사용되는 컵받침은 원활히 색깔을 칠하실 수 있도록 그림이 인쇄되어 있습니다. 좋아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여 색깔을 칠해주시면 되세요. 주의할 점은 색깔을 칠하실 때 밝은 색부터 먼저 사용하여야 얼룩덜룩하게 번지지 않습니다.
완성된 나무 컵받침입니다. 섬유에 염색이 되는 특수한 성분의 마카펜이기 때문에 색칠하신 나무 컵받침을 하루 정도 말려주시면 다음날부터 묻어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섬유형 마카펜은 다음 수업에 다시 사용될 예정이니 잘 보관해 주세요.